학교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는 이 밤거리, 나무의 숨소리까지 들릴 만큼 어둡고 조용하지만
뭐야, 웬일이래? 전화도 다 하고?
내 그림자를 소리 없이 바라보네.
야, 진짜 오랜만이다. 아니, 이번에 갤러리 정리하다가 우리 어렸을 때 학교에서 공연하던 영상 본 거 있지?
지나가는 사람들 틈에
그때 기억나?
야, 우리 이번에 공연 때 무슨 노래 부를까?
나는 지금 나의 길을 걸어가는 중.
아, 요즘 좋은 노래들 엄청 많이 나왔던데? 다비치 이번에 노래 낸 거 들어봤어?
지나온 시간은 과거이기에
아, 맞다. 그거 제목이 뭐더라? 거북이?
나는 지금 나의 길을 걸어가는 중.
야, 그 노래 나온 지도 벌써 10년 전이더라?
와, 시간이 벌써 그렇게 됐다고? 다른 애들은 공연 때 어떤 거 불렀더라?
지겹지 않는 혼자여서도 좋은 이 거리,
야, 그게 언제적인데. 그, 누구더라? 에이핑크 춤 췄었던 건 기억나는데. 야, 들었어? 이번에 이반 애들 에이핑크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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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춘다는데?
아, 진짜? 3반 애들은 랩한다던데.
눈을 감으면 내가 빛이 되는
야, 우리 진짜 열심히 연습해야겠다.
야, 그때 우리 진짜 열심히 했었는데.
그니까 그때처럼 또 공연하고 싶다.
아, 그니까. 어? 야, 우리 한번 해볼래? 그때처럼?
지친 하루를 끝내고 돌아가는 이 밤거리, 무거운 발소리까지 들릴 만큼 아무 기댈 곳 없었던 하루지만 옳은 길이라 믿어왔던 하루였네. 지나가는 사람들 틈에 나는 지금 나의 길을 걸어가는 중.